자, 유하, 오늘 할 컨텐츠는 이 10만 스타랑 7만 스타 받은 거 있죠? 이 도합 17만 스타. 네, 지금 아이들이 새로 만들어 온 겁니다. 이 17만 스타로 과연 덱이 만들어질 수 있는가? 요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도 가차쇼를 할 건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지르는 게 맞나? 이거를 지르는 게 맞나? 근데 이거를 해도 덱이 나오는 게 팟8, 그죠? 앱글은 좀 힘들고 포피파, 헤로아피 조금 힘들긴 해요. 그죠? 그럼 차라리 그냥 드페에서 뽑는 게 낫지. 드페에서 17만 이 8,000개 요걸로 덱이 과연 하나 만들어질 수 있는지. 제가 말하는 덱은, 여기서 말하는 덱은 속성이랑 밴드가 같은 완덱 하나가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 컨텐츠 한번 찍어볼게요. 자, 바로 갑시다. Let's get it. 봐봐요. 지금 다 new죠? 아이디 새로 만든 거고, 여기 보시면 10인데 첫 번째 가차 한 건데 바로 나왔어요. 오, 사성이 하나 또 나왔고, 그 스타실로 바뀌기 때문에 그걸로 필요한 카드를 바꾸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쿨이네. 그래서 스토리를 보면 아마 한 되면 영상을 편집해서 달 정도 남았죠. 3달 정도 남았는데 그 3달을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도 나왔고, 자, 요거 나왔죠? 오케이. 아니야. 17만 스타 쌓아놓고 5천이 5만 정도 하니까 스킵도 오래 걸려. 자, 사성이 2개 나왔죠? 한번 스타 얼마인지 보자. 지금 우리가 지르는 게. 와, 가격이 안 나와. 이제 렉 먹은 게 아니야. 이제 섭종한다고 구매를 못하게 해놔가지고 얼마인지 알아볼 수가 없네. 계속 질러볼게요 그냥. 이제 new가 좀 적게 나와서 스킵이 빨라. 자, 없죠? 계속 갑니다.
계속 이것만 질러야 되기 때문에 스타실을 그냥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아. 안 나와도. 어차피 또 계속 지르면 나오겠지. 그래서 못 먹을 것 같지는 17만 스타를 썼는데 못 먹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어? 모르포니카가 맞춰지나? 아니겠지? 아까 그건 록인 것 같고, 그죠? 테스트 해보려고. 예. 아, 록이네. 아, 괜찮아, 괜찮아. 스타실 나오면 오히려 이득이야. 자, 이제 1000장까지 한 번 남았습니다. 자, 1000장. 여기서 겨우 2장밖에 안 나왔어요. 아직 카오루랑 츠구미가 안 나왔습니다. 근데 어차피 1000장을 한 번 더 갈 거기 때문에 교환 스티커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바꾼다고 해도 덱이 될 만한 그게 없거든요. 굳이 고르면은 하구미 고르는 거? 하구미 골라서 블루아피 가는 루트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을 노려볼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그래서 여기서 뭔가 다른 파츠가 좀 더 떠줘야 돼.
何これ、すごいか。
그래야 스타실로 바꿨을 때 덱이 완성이 되거든. 아, 이거 진짜 모르포니카가 나올 것 같은데? 루이가 나왔어. 그러면은 계정 하나 더 다시 만들어서 다시 해야 되나? 자, 두 개 나왔죠?
아, 스킵 누르는 것도 일이야. 야, 하루아피가 나왔는데 이번에 쿨 미사키죠. 미사키가 아까 나왔기 때문에 좀 의미가 없는 픽이 돼버렸습니다. 4성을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 계정은 진짜 운이 좀 없다. 리사가 나왔죠? 어? 아까 쿨 미사키 먹었거든? 쿨 하구미면은 각 보인다. 조금만 더 먹으면 돼. 리사 하나 나왔고 츠구미가 드디어 나왔네. 와, 550번 만에 나왔다고? 이 계정 너무 안 나온다. 제 본 계정 할 때는 1000장 7 동안 꽤 많이 먹었거든요? 조금 운이 없는데?
아야가 나왔네. 아야 파팔 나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자, 벌써 천장을 두 번 쳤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되면 고민을 해봐야 돼. 우리가 뭐가 만들어졌는지 한번 보자고. 이렇게 보면 안 되나? 알았어. 잠깐만. 일단 포핀파 먼저 레어도로 봐야겠죠? 포핀파는 아리사 하나뿐이고, 앱글, 츠구미 하나, 팟팔. 아, 이거 끝이 없어. <laughs> 미션 달성했다고. 아, 비켜봐. 아야 2개, 치사토 2개. 일단 아야가 100%면 일단 파팔 가능성이 있고요. 로젤. 로젤리아도 100%. 아, 여기가 안 되네. 그럼 여기는 100%랑 리사가 2개라서 안 돼. 로젤도 그러면 안 돼. 네, 헬로하피. 헬로하피는 아까 하구미랑 미사키가 됐거든요. 하구미랑 이것도 돼. 이것도 돼. 이렇게 중복 말고 잘 먹었어야 됐는데. 일단 둘. 하루하피 되고, 파팔 되고, 모르포니카. 모르포니카 불 되나? 오, 불이 가능성 좀 있어. 라스. 오, 라스 쿨? 오, 쿨. 오, 쿨 라스. 자, 그러면 가능한 게 지금 쿨라스, 쿨로하피, 불 모니카, 해피잖아요? 그러면 다시 봅시다. 이 중에서는 뽑을 게 없는 거지. 그치. 그러면 스타실을 받는 게 맞아. 근데 스타실로 받을 수 있는 게 지금 2장밖에 안 되거든요. 이러면 해도 4장밖에 안 돼. 결국 완덱이 안 돼, 이러면. 그러면 컨텐츠가 실패로 돌아가네요.
스토리를 좀 더 읽고 올까? 이거를 조금 지르면 달라질까? 여기서 만약에 마야를 뽑으면 확률이 높아질 수 있거든?
満月の写真。
여기서 마야를 뽑으면 확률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두 장을 뽑으면 돼. 근데 나머지 두 장이 교환소에 있나? 마야 빼고 그러면은 히나랑 누구를 넣어야 되지? 히나랑
ポッピンパ
이브. 그죠?
ギターはね。
히나랑 이브를 해피를 업어가면 돼. 설마 없나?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이브랑 히나를 해피로 업어가야 되거든요? 이브랑 히나를 해피로 업어가야 돼. 이브 있고. 오케이, 100% 이브 있고. 히나 없나봐. 히나 없으면 안 되는데? 해피 히나가 있어야 돼. 해피 히나 없나봐. 진짜. 해피 히나 40%네. 와, 해피 히나 없어서 안 돼.
今度咲くもみじが
잠깐만. 그럼 이 덱 안 돼. 그럼 로젤리아. 로젤리아는 아까 제가 불젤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아, 근데 불젤이 쉽지가 않은데. 쿨, 블로하피, 쿨라스. 와, 그러면은 쉽지 않은데 이거? 잠깐만. 해피 파스파레가 히나가 통상이 100%가 없나? 지금 찾아보는 중이거든요. 통상이 100%가 없네.
생일 한정 통상이 40%밖에 없네. 이러면은 나가리인데? 이러면 나가리야. 덱이 완성되지 않아. 이러면 10번만 더 뽑아볼게요. 아, 아니면 그냥 스토리를 읽고 와야 되나? 아, 쉽지 않겠는데. 4성을 너무 못 먹었어, 일단 우리가. 스타실. 불이 나오면 더 알 수가 없어졌는데, 행방이? 일단 100% 이상이고. 스타실 준 거는 다행이긴 한데, 근데 스타실이 나올 거면 더 팍팍 나왔어야 됐어.
猫ちゃん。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타실이 700장 안 나오거든요, 이러면.
仕事仕事よろしく。
이거는 어차피 칭호고 스타를 주진 않으니까. 근데 일단 치워버리고. 자꾸 떠서 짜증나서. 아까 파팔 불이 영 아니 올시던데 다른 애들은 정, 영 먹질 못했거든요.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더 나왔어야 통과인데 안 됐어요. 대기 완성이 안 됩니다. 이러면 100%, 180%, 100% 뭐 저거는 되는 거니까.
ドラムの。
만약에 드페가 아니라 여기 기간 한정이었으면은 좀 나았을라나? 기간 한정이었으면은, 기간 한정이었어도 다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아요. 17만으로 덱이 만들어질까 컨텐츠 오늘은 실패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아이디를 한 번 더 새로 만들어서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사성이 너무 안 나왔어. 내 본계정보다. 이게 잘 나와야 됐거든요. 이 스타 시리. 적어도 900장은 모여야 3장을 바꾸고 가차에서 2장을 먹어서 완덱이 만들어졌었을 텐데 그게 안 됐어. 그래서 오늘은 실패했고 다음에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바.